아이고 힘들어, 아이고 힘들어, 아이고 힘들어. 아,
야, 너 코리. 야, 너 뭐 하고 있는 거야?
나 시키지 마세요.
왜, 왜?
나 가만히 있어야 돼.
너 뭐 미션 수행하는 거야?
네, 건드리지 마.
말, 근데 이게 뭐야? 어디서 걸레 청소한, 어쩐지 얘가 없어졌더라. 네가 갖다가 지금 어떻게 끼웠어?
친구들이 도와줬는데?
<laughs> 친구들이. 친구들이 너한테 끼워준 거야?
네, 형우가 도와줬거든요.
형우가 이거 끼워줬어?
걔는 진짜 못돼가지고.
뭘 못해, 이 녀석아. 어떻게. 근데 이게 뭐 하는 거야, 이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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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그러니까 뭐 하는 거냐고. 네가 무슨 허수아, 너 지금 허수아비 흉내 내는 거야?
근데 나 죽을 것 같아.
<laughs> 허수아비 하다 보니까.
근데, 근데 그 아저씨 어떻게 하루 종일 서 있나? 아이고, 나 진짜.
그리고 그 아저씨 서 있기만 하는 거 아니야.
어떻게 한대요?
새들이 와가지고.
네. 아! 아, 아지나! 아! 아이고, 나를 찍네! 아! 야!
괜찮아?
빼지는 안 돼?
선생님 빼줬으면 좋겠어?
네, 이거 형우가 억지로 끼운 거거든요.
네 안 한다고 했는데
글쎄, 그 녀석이 그새 저를, 어?
내가 밀어줄게.
저를 우습게 여겨가지고, 너!
괜찮아?
아, 괜찮을 리가 있어. 내 이 녀석!
네가 해달라고 한 거 같은데?
제가요?
네가 그랬겠지. 당연히 네 아이디어겠지.
<laughs> 근데 진짜 참신하지 않아?
그래, 엄청 신선하다. 근데 팔 아프지 않았어?
나 죽는 줄 알았어, 진짜. 얼마나 진짜. 아우, 나 진짜. 아우, 저, 아우.
움직이니까 좋지. 근데 왜 갑자기 허수아비 아저씨 흉내냈어?
근데 신기했어요.
아저씨가 들판에 혼자 서 있으니까
내 외로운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하고 가려고 그랬거든요.
이렇게 팔 끼우고 가려고 그랬어?
네.
야, 너 대단하다. 그럼 참새가 오면
아! 그럼 걔네가 낫죠?
너 막 쪽 아까 하, 했잖아.
음, 나 그거 싫은데.
그럼 허수아비 아저씨를 위해서 똑같이 해서 그 옆에 서 있는 거 말고 아저씨를 위해서 뭐 노래 불러주는 것도 있지 않아?
진짜 그런 것도 있네.
허수아비 아저씨는 혼자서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되니까.
진짜 그러네요.
너한테 좀 같이 체험하게 해준 친구들 고맙다.
그래, 얘들아, 니네 진짜, 진짜 고마워, 이놈들아! 이 녀석들.
<laughs> 자기가 먼저 장난해놓고. 허수아비 아저씨가 된 우리 코리 아저씨 한번 노래 한번 해보실래요?
저요? 하루 종일 우뚝 서 있는 성난 허수아비 아저씨.
짹짹짹짹짹. 아이 무서워.
새들이 날아갑니다. 하루 종일 우뚝 서 있는 성난 허수아비 아저씨.
근데 아저씨가 이렇게 하루 종일 화나지는 않잖아.
그런데 아저씨 진짜 착한 것 같아.
아무리 괴롭혀도
화를 안 내잖아요?
하루 종일 찾고, 참고 계시잖아. 그리고 모자가 벗겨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, 허수아비 아저씨.
네?
하루 종일 참고 서 있는 착한 허수아비 아저씨.
하하하하하, 조심하세요.
모자가 벗겨지겠네. 하루 종일 참고 서 있는
착한 허수아비 아저씨. 아저씨! 가을에도 수고하세요.
아저씨가 수고 안 해주시면 안 되잖아.
아저씨, 사랑해요.
허수아비까지.
안 돼?
벌써 그래, 알았어.
안녕! 하루 종일 쭉 켜고 있네.